야. 공서 공공공공공.
아, 아니.
와.
너가 쓰라며.
그렇다고 그따구로 쓰면 어떡하냐?
그래도 잡았음. 아.
배치기를 시발.
아가리 털지 마라.
안녕하세요. 먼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사랑해주신 시청자분들께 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저의 잘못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올바른 영상을 만들어도 모자를 반해 저의 이기심으로 돈가스 장인의 화려한 플레이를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의 눈을 버리게 한 점이 저의 잘못입니다. 아 몰랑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 돈까스 장인 사탄으로 준비했고요. 함께 보시죠.
늦으면 옷이 없다. 빨리 와라.
늦으면 옷이 없다. 빨리 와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양팀. 아무래도 일렙 싸움은 레드팀이 더 강하다 보니 그 점을 잘 이용하는 모습. 그 점을 잘 이용했더라면 브라이언 티어를 벗어났겠죠? 요즘 직스 서포터가 유행인가요? 관전하는데 직스 서폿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거기서 마공점을 왜 써 이 새끼야.
몰라 이 씨발년아.
칼날부리를 맛깔나게 먹는 돈가스 장인. 아직 늑대라는 에피타이저가 남았음에도 못 참고 메인 요리를 처먹으러 가는 돈가스 장인.
Nope. 누구인가?
조이가 죽어가는 건 상관없는데 블루를 들고 있는 세트의 모습을 보자 참을 수 없었던 돈가스 장인.
일로 와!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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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가끔은 참을성도 필요한 법이라고 깨닫는 돈가스.
어?
도망가!
바위게도 어차피 뺏길 텐데 탑갱이나 갈까 하다가 뜻밖의 조력자를 만난 돈가스 장인. 조금 전 bottom에서 이상 증세를 보이던 애쉬가 불의의 사고로 죽어버리고 죽음 후유증으로 이상 증세가 증폭되어서 미드를 지나 로밍을 가기 시작한 애쉬. 돈가스의 조력자는 애쉬였군요. 애쉬의 패시브로 인해서 도망가기가 어려워진 세트. 사일러스도 도우러 왔지만 괜히 왔었고 마이도 도우러 왔지만 애쉬에게 선알파를 긁어놓고 눈앞에 있는 돈가스 뒷광고 유혹에 제대로 끌려버리는 마이의 모습.
아 병신. 아 씨발 게임 수준 존나 낮아. 뭐야?
던지러 왔다가 얼떨결에 삼 킬 먹고 라인으로 복귀하는 애쉬의 모습.
기분 좋아. 저희 돈가스 좋아하세요?
네.
Fuck you, man.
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네.
직선 갱을 대기 중인 돈가스 장인. 상대가 마이라면 알파를 쓸 때까지 기다렸다가 덮치면 정말 쉽죠. 혹시 뒷광고 받으신 거 아니죠 마이님?
아직까지 별일 없이 되게 잘해주고 있는 돈까스 장인. 정글러의 기본 소양으로는 미드를 지나쳐가면서 경험치를 슬쩍 하는 게 있죠. 바로 백 핑을 찍힌다면 미드의 심기를 건드렸다는 거니 성공이에요. 갱에 취약해서 죽어나가는 브라이언 유저들. 하지만 그렇다는 건 돈까스 장인이 활약해서 돋보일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주는 희생이다 다름없어요.
뭐지?
몰라 이 씨발년아.
Are we gonna play now? Ready for the show? I'm about to take down, you already know.
아야.
Get the fuck out of my face now, yeah, you gotta go.
뭐지?
몰라 이 씨발년아.
실화냐? 애쉬의 격렬한 도움ping. 브라이언에서 정글을 하는 방법은 아군의 지원ping을 개무시하다가 아군이 다이브당해서 죽고 난 다음에 뒤처리를 하러 맹기족 오는 거죠. 갑자기 레드에 핑을 찍는 애쉬, 쓸데없는 짓 말고 bottom이나 오라는 직스. 가만히 냅두면 정말 레드를 먹을 것 같으니 허겁지겁 달려가는 돈까스 장인. 다행히 돈가스가 오니까 leash만 해주다가 라인으로 돌아가는 모습이네요. 뭔가 꺼림칙해요. 라인전이 힘들어 보이는 마이, 세트가 전령을 챙겨서 갱을 왔어요.
Nope. Nope. Nope.
야.
Keep moving on. 잘 보고 배우게.
뇌절드는 끝나지 않는데요. 궁극기를 쓰지 않아도 되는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궁극기를 썼다가 사일러스에게 당해버리는 조이였고요. 이번에야말로 블루를 먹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이템은 잿불거인의 얼건을 가고 있는 돈까스 장인. 든든하네요. 이번에도 열심히 두드려 맞고 있는 조이. 하지만 여기서 또 대참사가 일어나고 마는데요.
도대체 그 짧은 거리에서 궁극기를 왜 쓰는 거야 이 새끼야. 넌 또 뭐야 이 새끼야.
아 씨발, bottom 미안 치냐?
트타를 노리는 돈까스 장인. 이러고 블리츠한테 끌렸더라도
이것은 수류탄이요!
더 이상 찐따 같던 돼지가 아니죠. 트타가 불콤보를 데려박아도 죽지 않는 돼지가 되어버렸어요.
일로 와! 이 개새끼야, 좀 맞자.
돈가스 클래스 지리구요 오지구요. 어디까지? Mid? 아니다. Top? 아니다. 그냥 mid 경험치나 먹자.
결국 마이를 막으러 올 수밖에 없는 돈까스 장인.
받아라 시발. 어. 아까비.
괜찮아. 내가 쫓는다.
어. 야. 공서 공공공공공.
아, 아니.
와.
너가 쓰라며.
그렇다고 그따구로 쓰면 어떡하냐?
그래도 잡았음. 못 봤겠지? 아.
배치기를 시발.
아가리 털지 마라.
마공점은 또 뭔데 병신아.
몰라 이 씨발년아.
흐뭇한 감정 표현 쓰지마 이 새끼야. 아무리 돈가스가 화려한 플레이로 눈을 황홀하게 해준들 블루팀은 돈가스의 플레이를 욕하면 안 돼요. 팀의 유일한 탱커이고 개그맨이기 때문이죠. Backdoor에 미친 마이를 막으러 가는 돈가스 엔조이. 지금이니?
이제 팀워크 보이네.
화려한 팀워크로 마이를 방생시키고 또 흐뭇한 감정 표현 쓰고 자빠진 돈가스 장인. 조이가 엄청 좋아하네요. 용싸움을 준비 중인 양팀. 아무래도 탱커이다 보니 과감하게 어그로를 끌어주는 모습은 보기 좋네요.
새끼 뭐야? 너 인성 문제 있어?
궁 쓰는 꼬라지 진짜.
그래도 케일 덕분에 질 것 같지는 않은 경기죠. 마이는 본인이 한타에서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고 생각이 들었는지 backdoor만 죽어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불측 개못해 크크. 세트랑 크크.
나 쌍욕 먹고 있으니까 내 편 좀 들어줘. 진짜 내가 못했냐?
넌 뭔데 낄끼 빠빠 해라.
사일러스 치고는 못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위험에 빠진 조이, 위험에 빠진 직스, 당장 직스를 도와주는 의리의 돈가스.
궁 쓰는 꼬라지 진짜.
크크크크, 돈가스야 입 털더니만 니네들 지겄는데.
그러게요. 말이 없어진 돈까스 장인. 처음에는 구원을 쓰길래 조이가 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돈가스가 쓴 거였어요.
어?
쳇, 결계인가?
쓱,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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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삭.
궁 쓰는 꼬라.
반틱 남기고 돈가스에게 저지당한 불쌍한 마이. 아주 간발의 차로 블루를 또 뺏겨버린 돈까스 장인.
잘 먹었다.
미드 차이, 조이 개못함 크크.
갑자기?
조이 때문에 게임 지지요.
너도 우리 세트보다 못해놓고 왜 둘이 탓을 해?
조이는 더 못함.
이런. 힘을 합쳐도 모자를 반해 돈가스가 실수할 때마다 물음표핑을 찍더니만 결국엔 일이 터지고 말았군요. 게임할 생각이 사라져버린 듯한 돈까스 장인. 여러분들도 실수할 수 있고 아군도 실수할 수 있는 건데 일일이 트집 잡아가며 팀을 와해시키는 언행은 하지 말자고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종.